아 뜨거워!
한 숟가락은 콜록콜록, 예, 주고 또 만들고 또 만들고 괜찮아요.
숟가락 말아먹잖아.
근데 이러다가 고 다니다가 쏟으면 안 되니까 아니
나쁘진 않아. 좋아요.
아, 그렇진
네.
밀폐 용기로 좀
않고. 맞아요.
요거는 컵 형식이기 때문에 사무실에서 주가 될 것 같긴 해요.
해주시면 정말 인기 많을 것 같아요.
아, 실내에서? 것 같아요.
똑같은데 누가 윙 눌러서 이렇게 아이스를. 너무 괜찮아.
항상 그래요. 커피 늘 섞을 때 뜨거운 물 넣고 했을 때 다들 그러실 거예요.
맞아.
차가운 걸 바로 그냥.
근데 뭘 먹을 때 아 뜨거워! 막 이럴 수 있잖아요.
여기가 이제 온도가 바로 측정이 돼서
그러니까 장난으로 친구한테 아이스 했는데 아 뜨거워 하시잖아요. 근데 요거 딱 요거 보고 얼마나 좋아요.
온도.
우유라든지 적정 온도가 있거든요. 몇 도인지 모를 때 50도나 60도 그런 부분까지 체크가 되고 정말 다양하게.
그래서 뜨거운 거 하거든요. 뜨아 뜨아.
저는 지금 딱 생각난 게 미숫가루 같은 거 있잖아요. 오곡 이런 거 가루에서 하는 걸 좋아.
섞기 진짜 힘들어.
너무 힘들다.
맞아요.
나 그 한 숟가락은 콜록콜록 너무 괜찮아.
숟가락 말아먹잖아 또. 낭비를 많이.
10대 맞으시죠? 50대처럼 말씀하셔가지고
아니,
노코멘트.
<laughs> 우리 쌍팔년죠?
<laughs>
우리 아기 때잖아요, 사실.
맞아요.
미숫가루도 있고 귀리 같은
<laughs>
그런 거 잡고
것도 다이어트로 귀리 라떼 이런 게 있거든요.
맞아요. 정말 미숫가루 안 섞이거든요. 스푼으로도 안 섞여요.
하나 한 스푼은 그냥 먹어요.
네. 막자 미숫가루 알갱이를 분해시켜버려서 알갱이 없이 먹을 수 있어요.
커피만 하루 종일 먹으면 속이 쓰립니다. 요런 라떼라든가 이런 것도 좋지만 국가라든가 오곡
네, 오곡 라떼.
뜨거운 게 아닙니다.
라떼 시원하게 드셔도 되고.
네.
아이스 오곡 라떼.
겨울 가리지 않나요? 이 친구는 회전식이고 온도 측정도 되고 돌려라 돌려라.
여기다가 이제 5핀이다. 얘는 또 C타입 충전할 수가 있고요.
아,
아래 방수가 돼요. 스테인레스도 304 요즘 뭐 기본이죠.
항공사.
네.
칼라도 블랙이라서 한 가지 색깔인가요?
두 가지가 있습니다. 화이트도 있어요.
근데 자주 사용하기.
지금은 여기 블랙인데 눈으로 보기에 L자로도 다 보이고 이게 이제 제가 또 가격은 모르겠네요.
네, 너무 가심비가 좀 있나요?
아, 가격은 제가 노코멘트인데 이게
그래요.
그렇죠.
몰라서.
그래서 오곡 라떼를 만들어서 한 잔씩 따라주고 또 만들고 또 만들고.
맞아요.
이제 여름에 땀 흘릴 필요 없어요.
나 너무 괜찮아. 너무 아파.
하나면은 그렇다고 이렇게 큰 거는 굳이 위험할 필요 없어.
완전 땡겨. 네.
이거 얼마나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.
수영장 가서.